네, 안녕하십니까. 산림 플랫폼에 이어서 다음 발표를 맡게 된 환경 비즈니스 빅데이터 플랫폼을 담당하고 있는 한국수자원공사의 나진영 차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BigSquare Union을 통해서 데이터에 관심이 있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발표를 하게 되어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아, 오늘 오전까지 <laughs> 굉장히 미세먼지 농도가 최악이었습니다. 그런 이런 부분에서 이제 환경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은 뭐 그 어느 때보다도 높다고 할 수 있겠는데, 저희 이제 환경 플랫폼에서 이런 국민들의 관심과 또 이런 데이터를 활용한 기업들의 이제 성장을 지원하고자 이런 플랫폼 사업에 지원을 해서 지금 구축을 해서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좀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의 관심과 또 응원으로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굉장히 훌륭한 플랫폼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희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발표 내용은 아까 산림 플랫폼하고 유사하게 진행을 하겠고요. 일단 저희 사업의 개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식 명칭은 환경 비즈니스 빅데이터 플랫폼 및 센터 구축 사업입니다. 그래서 플랫폼은 저희가 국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저희 데이터를 제공하는 그런 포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센터는 저희 플랫폼에 데이터를 공급해주는 어, 기관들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K-워터 한국수자원공사가 주관이 되어서 플랫폼에 참여하는 세 개 기관과 센터 여덟 기관과 함께 저희 환경 플랫폼을 구축해서 운영해오고 있고요. 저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해서 어, 올해 말까지 구축을 완료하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내용은 어, 효율적인 데이터 유통, 플-, 유통 플랫폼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것이고요. 환경 분야, 그다음 환경 매체 간 타 분야 간 융합 데이터를 생산해서 데이터를 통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특히 환경 분야의 경우에 공공 데이터의 비중이 굉장히 큰데요. 이런 공공 데이터를 민간 데이터와 융합해서 혁신 서비스를 발굴하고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 분야의 데이터 유통 거래 활성화로 경제를 선도하는 굉장히 큰, 어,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림 보시면 체계를 아실 수 있는데요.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해서 물 환경 데이터, 생활 환경 데이터, 자연 환경 데이터를 구축하고 이런 데이터들의 표준화와 품질 관리 그리고 수집 저장을 통해서 융합 가공을 하고 데이터를 유통 거래할 수 있도록 하여 데이터 생태계를 구축하고 아, 산림 빅데이터 플랫폼 등과 마찬가지로 거버넌스에 참여를 하는 것을, 어, 체계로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말씀드렸듯이 혁신 서비스를 몇 가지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아, 밑에 보시면 저희 전문 센터에서 총 여덟 개 기관에서 저희 플랫폼으로 데이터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보시면 위에 이제 주소가 나와 있는데요. 저희 환경 비즈니스 빅데이터 플랫폼 메인 화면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저희 제가 다시, 어, 저희 포털을 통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환경 플랫폼의 데이터를 보시면 일단 데이터 종류는 육백일 개, 세트은 칠백십팔 개, 데이터 상품은 팔천칠백칠십육 개로 나와 있는데요. 이 종과 세트과 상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면, 어, 수질 관련, 어, 실시간 데이터 이렇게 세 데이터 종이 세팅이 돼 있다면 데이터 상품은 그런 실시간 데이터 오 분 단위 혹은 십 분 단위, 한 시간 단위 이렇게 구별을 해서 할 수 있고요. 이런 오 분 단위 데이터에 대해서 뭐 삼월 삼십일, 사월 일일, 사월 이일 데이터들이 모여 있는 것이 데이터 세트이라고 어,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플랫폼에 와서 보시면 더 많은 자료를 볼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환경 플랫폼은 공공 데이터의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주로 무료 데이터로 구성이 돼 있고, 일부 그 공공기관 외에 어, 어, 사기업에서 제공, 센터에서 제공하는 어, 데이터들은 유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플랫폼 이용 고객 수 지금 나와 있는 그래프는 이제 해당 연도별로 신규 고객, 어, 회원 가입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구 년 말에, 어, 오픈을 했기 때문에 작, 어, 십구 년도엔 굉장히 좀 적은 수의 회원이지만 작년에 저희 많은 활동을 통해서 저희 플랫폼을 많이 찾아주셨고요. 올해도 저희가 이런 BigSquare Union 등의 활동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이용은 이제 무료와 유료를 다 합쳐서 이만 건 정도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저희 작년에 많은 방문을 하시면서 또 많이 다운로드를 받고 활용을 해주셔서 매출액도, 어, 팔천육백만 원 정도, 어, 거-, 기록을 했습니다. 저희 센터별 주요 데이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한국기상산업기술원은 이제 기상 관련 자료를 기상청으로부터 받아서 저희 센터에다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응용기상 콘텐츠 관련해서, 어, 어, 많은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질자원연구원은 지질지형 관련 데이터를 저희, 어, 세-, 어, 플랫폼으로 제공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은, 어, 환경영향평가를 이끌어 나가는 기관으로서 환경영향평가 관련 여러 가지 데이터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국립생태원은 동식물과 생태 데이터, 자연환경조사 관련된 데이터들을 저희 센터로 제공해 주십니다. 카이스트는 실내 공기질 데이터 관련해서 제공을 해주시고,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laughs> 계시는 자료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 찾아보시면, 어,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가치 있는 데이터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머지 그린 에코스, 그 다음에 지디에스 컨설팅, 노바코스는, 어, 유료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어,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화학물질, 그 다음에 미세먼지 관련, 사회경제 관련 데이터, 그 다음에 도로 기반 오염물질 데이터들을 저희 센터, 어, 플랫폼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이제 그 판매수, 이제 다운로드 횟수를 저희가 봤더니 실내 공기질 데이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운로드를 독보적으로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저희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제공을 해드렸는데 아마 이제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이 반영이 된 순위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 플랫폼에서 데이터를 검색을 하시면 저렇게 이제 씨에스브이 기반으로 이제 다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일 위 했던 실내 공기질 데이터는 이제 카이스트에서 제공한 자료인데 실내에서 측정한 십 초 단위 그 미세먼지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통해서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을 하고 뭐 실내에서의 어떤 공기청정기라던가 자동 환기 시스템 관리하는 서비스에 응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삼 위 자료였던 이제 화학물질 기본 정보 관련해서는 이 화학 제품의 사용 정보와 위해 평가 기초 자료를 활용을 해서 어 뭔가 새로운 부가가치 있는 자료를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지하수 관측소별 가, 관측소별 가뭄 분석 정보는 저희 이제 K-워터에서 제공하는 정보인데 저희 가뭄센터에서 어 제공한 자료를 저희가 어 플랫폼에 올렸는데 이런 어 지하수 관측소별 수위를 표시해서 어 상태가 정상인지 아니면 가뭄 가뭄에 이제 그런 어 위기가 있는지를 어 저희가 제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지역의 어 뭐 관정 업체라던가 이런 업체가 사용해서 또 업역을 창출할 수 있는 예, 그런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은 저희 플랫폼에 오시면 데이터 조회 메뉴를 통해서 검색을 하실 수 있고요. 카테고리별로, 제공 기간별로, 또 가격별로 이렇게 다 조건별로 검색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데이터 검색 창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데이터를 어떻게 검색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저희 그 화면에 챗봇이 있습니다. 그래서 챗봇을 통해서 어떤 어떤 데이터를 찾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면 그 정확한 데이터를 바로 콕 집어서 제공할 수는 없지만 데이터 모음을 저희가 제공을 해서 그중에서 이제 검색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가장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어, 화면을 구성을 해놨고요. 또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일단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데이터 조회 미리 보기 화면을 저희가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에 대한 개략적인 개요를 파악할 수 있고요. 어, 데이터를 좀 시각화적으로 보기 좋게 표현할 수 있는 시각화 도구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국민들이 원하는 그리고 기업이 원하는 데이터를 가장 이제 축적을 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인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또 전, 의견을 청취하고 니즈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적극적으로 환경 데이터 전문가 포럼이라고 해서 학회에 나가, 학회에서 어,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듣고요. 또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환경 분야 기업의 설문조사도 하고 또 대국민 대상으로 해서 데이터 활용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어떤 데이터를 요구하시는지를 파악을 해서 저희 플랫폼에 지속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요. 저희 플랫폼에 들어오시면 그 메뉴 데이터 문의라는 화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다, 어떤 데이터가 궁금하다, 질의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이 부분을 반영해서 어, 데이터를 저, 어, 공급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이 화면은 저희가 올해 조금 개선을 해서 항상 상시 어, 데이터를 요청할 수 있도록 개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어, 플랫폼을 통해서 어, 좀 국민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서비스가 무엇이 있을까 저희가 고민을 해서 몇 가지 좀 대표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가장 작년에 해서 호응이 좋았던 것이 바로 언론 기반 지역별 환경 이슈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 어떤 부분에 가장 많은 키워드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지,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께서는 어떤 것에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를 파악할 수 있고요. 또 이것을 통해서 뭐 연구 논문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리포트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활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요새는 그 이제 주 오 일 근무 그리고 이제 여가 활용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요. 내 주변에 공원이 있는 건 알겠는데 그 공원에 어떤 시설들이 있고 지금 나-, 산책하러 나가기에는 날씨가 어떤지 이런 부분들 저희 환경 플랫폼에 있는 데이터들을 유-, 어, 저 분석해서 산책하기 어떤지에 대해서 저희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호응이 좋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은 저희 이제 주관기관으로서 한국수자원공사가 물 공급을 하다 보니까 실시간 이제 수도의 수질 상태 등을 이제 분석해서 어, 지금 내가 먹는 물의 상태가 어떤지를 이제 제공해드리는 서비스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올해 리뉴얼을 해서 더 나은 서비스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어, 이런 저희 활용 사례에 도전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작년에 이제 빅데이터 분석 경진대회를 실시해서 저희 플랫폼의 데이터와 또 플랫폼 외에 어, 가지고 계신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떤 이제 빅데이터 사례를 어, 과제를 만들어내셨는지를 저희가 공모를 해서 또 시상도 해드렸고요. 저희 플랫폼 데이터를 활용한 사례는 저희가 상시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도 수기 공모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에이아이 경진대회는 저희가 전문가분들을 대상으로 저희 플랫폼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떤 이제 전문적이고 좀 약간 수준 높은 과제를 발굴할 수 있는지를 작년에 과제 어, 공모를 했고요. 올해 한 에이아이 경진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작년에 활용 사례를 공모하면서 이제 어떤 분이 이미 포털에 다 스스로 이제 사이트까지 만들어가지고 저희 쪽에 응모를 해주신 내용인데, 이제 음식물 쓰레기 발생의 심각성을 체감할 수 있도록 음수보드라는 이제 사이트를 만들어서, 어, 국민들이 이제 체감할 수 있도록 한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기후변화 청년 모임 빅웨이브라는 요런, 어, 캠페인으로 해서 계속 확대를 해나갈 수 있는 좋은 활용 사례로 저희가 이제 선정을 했고요. 그다음에 아까 저희 그 홍보 영상에서 보셨겠지만은 저희 요 작년에 이제 인천 적수 사태 그리고 또 수돗물 유충 상태, 유충 사태 등으로 인해서 수돗물의 안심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 이런 깔따구 유충 탐지 센서를 개발, 저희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해서 이런 딥러닝으로 해서 활용해서 국민의 이제 물복지에 기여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사례로 저희가 또 작년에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종대에서 이런 국내 기업의 해외 수자원 사업에 진출할 수 있도록 글로벌 수자원 활용 컨설팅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기업 여러분들이 어, 환경 빅데이터를 통해서 많은 어, 업역을 확대하고 어, 어, 뭐 활성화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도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 저희 쪽으로 많은 어, 문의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 관련해서 문의사항은 이메일 빅데이터 앳 케이워터 점 오알 점 케이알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사이 육이구 이구삼이부터 삼 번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데이터를 환경 플랫폼은 국내 유일의 환경 데이터 댐으로, 데이터 댐으로서 생활과 기업 성장을 위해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어, 피피티 발표는 이저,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 환경 플랫폼 사이트를 직접 보시면서 몇 가지 중요하고 어, 재미있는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화면 같이 보시죠. 아, 예, 어, 이제 피피티로만 설명을 드리면 너무 딱딱하고 좀 안 와닿으실 것 같아가지고 저희 환경 플랫폼 사이트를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빅데이터 하이픈 인바이런먼트 점 케이알로 들어오시면 저희 플랫폼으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어, 화면, 메인 화면에서 위에 보시면 이제 메뉴들이 다섯, 큰 메뉴가 다섯 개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데이터 검색 화면을 잠깐 보시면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테고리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또 제공기관이라던가 그다음에 파일 포맷, 그다음 유무료 여부를 선택을 해서 데이터를 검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데이터 맵이라고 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에 대해서 어떤 체계로 돼 있는지 좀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데이터 맵도 어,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플랫폼 간에 어, 데이터를 검색할 수 있도록 타 플랫폼도 연결을 해놨는데요. 예를 들어 저희 이제 첫 번째 발표를 했던 산림 데이터가 궁금하다 그러시면 산림 데이터를 검색을 해서 어, 산림 데이터 포털로 넘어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화면도 저희가 구축을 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데이터 유통거래 관련된 정책은 여기에서 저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포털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서요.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플랫폼 이메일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아까 어, 데이터 관련돼서 어, 요청사항 등은 데이터 문의 게시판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언론 기반 저희가 이제 혁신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가장 호응이 좋은 언론 기반 환경 이슈 분석 서비스를 제가 이제 미리 클릭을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강원도의 블랙 이글스라는 어, 키워드가 가장 어, 검색이 많이 된 걸 보일 수 있는데요. 아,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환경에 대한 관심이 어, 여기 바로 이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 횡성의 상수원 어, 댐 그 위에서 이제 그 공군의 블랙 이글스기가 어, 이제 쇼를 하면서 이런 어, 대기오염 물질을 배출한다, 예, 이런 어, 기사가 나면서 이게 굉장히 강원도 지역에서 지금 핫 이슈로 부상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산책하기 좋은 날 서비스는 어, 여기 이제 챗봇같이 이렇게 원하는 취약 적용, 취약, 취향이 저격하는 공원을 추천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원하는 공원, 어, 조건을 검색해서 저희가 공원을 추천을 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 데이터를 가지고 그러면 이제 데이터는 바, 다운로드는 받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렇게 하실 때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도구를 저희 어, 플랫폼을 통해서 하셔서 지금 이 부분은 약간 좀 초보자분들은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어서 저희가 어, 초보자분들 바로 쉽게 할 수 있도록 올해 데이터 분석 서비스를 좀 다시 어, 기능 개선을 할 예정이고요. 이분들은 어, 이 부분은 이제 데이터 시각화라고 해서 저희가 데이터에 대해서 미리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보기 좋게 표현을 했는데요. 어, 예를 들면 대한민국 커피 시장 분석 데이터 시각화 분석을 보시면 전국의 어느 지역에서 커피 소비 인구가 가장 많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환경 관련돼서는 커피 소비에 따른 폐기물이라던가 어, 그다음에 뭐, 어, 관련된 어, 뭐 환경 뭐 배출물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연관해서 상권 분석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 데이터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그 작년에 대국민 공모전이라던가 활용사례 어, 수집 공모를 많이 했는데요. 그런 것들은 저희 플랫폼에 어, 지원 프로그램의 공모전을 통해서 어, 많이 어, 지원 응모하실 수 있고요. 이런 환, 혁신 서비스 관련해서 저희가 올해 일월 달에 또 대국민의 아이디어를 모집했습니다. 그래서 모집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올해 또 혁신 서비스 추가로 구축을 할 예정이고요. 어, 아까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음식물 쓰레기 저감을 통한 이제 환경 개선 프로젝트 음스보드라는 것인데요. 여기 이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어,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잠깐 여기를 들어가서 보시면요. 네, 이렇게 계산기 통해서 지금 내가 배출한 음식물 쓰레기 양에 따라서 이게 어떻게 배출량하고 연결이 되는지 에너지 소비량하고 연결이 되는지를 어, 음식물 쓰레기 데이터, 환경 데이터를 활용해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이렇게 어, 제시를 한 아주 혁신적인 활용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발표했던 내용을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예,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 질의사항이 있어서 저희가 간단하게 답변드리면, 예, 산책하기 좋은 날 날씨는 예, 저희 그 기상 데이터, 저희 그 한국산업기상산업기술원에서 제공한 데이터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어, 그때그때 산책하기 좋은지 어떤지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산책하기 좋은 날 보시고 공원 가서 산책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조금 더 좋아지면요. 아, 그다음 혹시 추가로 있을 질문 내용에 대한 답변은 설명회 후에 저희 BigSQuare Union 홈페이지를 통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